또 필요하신 분들에게 이 샘플도 발송해드리고 또 어떻게 구매하실 수 있는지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가나 메탈 사이딩 같은 경우는 옆에 전단지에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여섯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민판이고요. 두 번째는 삼 단의 나무목 무늬이고요. 세 번째는 총 여섯 칸으로 되어 있는 벽돌 무늬입니다. 네 번째는 세라믹 모양이 네 번째 패턴이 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약간 벽돌 무늬인데 slim stone이라고 저희가 명칭을 합니다. 또 여섯 번째는 벽돌의 크기가 크고 작고 크고 작고가 들어가 있으면서 모던하고 세련된 감각을 주는 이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네, 이 각각의 패턴들마다 색깔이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단색으로는 화이트, 아이보리, 진회색, 블랙, 그리고 초코 브라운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고요. 또 프린트 모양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돌무늬가 그려져 있는 marble white, marble gray 형태로 이런 프린트 모양으로도 다 개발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원하시는 색상과 원하시는 모양을 저희가 샘플 박스에 담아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혹시 샘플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주소를 남겨주시거나 저희 회사 이메일을 남겨드릴게요. 거기로 주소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예쁘게 포장해서 배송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아마 배송 일자는 삼월 말에서 사월 초 정도 예상을 합니다.